아, 쪼르르르.
네.
네.
아, 네. 형 들어, 형 들어가실래요?
어, 드셔야 돼요?
아니, 잘 지내셨어요?
아유. 어, 네네. 어.
연습하셨죠?
네, 연습 열심히 했는데 일단 아, 죄송하게 아, 영상을 보고 주위에서 연락이 너무 많이 왔습니다.
<laughs> 왜요? 왜요? 네.
프로님에 대해서.
아.
예. 아, 진짜 많이 유명하세요? 어, 진짜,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로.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생각보다 일이 커진 느낌이에요.
네.
아, 근데 뭐 연락 받으신 거 있으세요?
많이 받았죠. 저희 어제 이거 나갔잖아요, 영상.
네, 뭐래요?
그랬더니 실제로 삼 개월 만에 가능하냐. 진짜 초보가 맞냐. 그렇죠. 어.
이렇게?
와!
어떠세요? 어떠세요?
와, 제일, 와!
오, 야, 야, 뭐야?
아니, 근데 보통 사람분들이 몇을 치길래 그런 얘기를 한 거지?
처음 채 잡았을 땐 거의 풀스윙까지 안 가고 이제 똑딱이라고 해서 한 삼십 미터, 오십 미터 보내는 게 단데 두 분이 워낙 운동신경이 있으시니까 진도가 되게 빨리 나가는.
응. 어, 어, 기적이었네.
아니, 다들 너무 이 정말 프로젝트에 관심을 많이 주셔가지고 마음의 부담감이 너무 많아졌어요, 제가.
어, 그런 생각으로 오신 거예요?
자, 채널이 지루해질 때쯤 좋은 컨텐츠다. 무엇보다 박진희 프로 섭외가 신의 한 수. 네, 아, 박진희 프로님과 백 일이면 호랑이도 인간됨.
아.
대세 박진희 프로 엄청난 섭외력. 아, 진작 이런 거 해야죠. 정말 처음부터 배우는 것 같아서 좋아요.
음.
아니, 쇼리라는데요, 형 뭐?
아, 쇼니는 아니지.
쇼리 그리. 머리라도 길러봐요.
아, 그러니까 머리를 기르던지 그 형이 기르던지.
영어 이름은 뭐예요? 영어 이름은 또 쇼리예요?
한글 이름인 줄 알았어, 쇼리가?
아니, 그건 아니죠. 근데 왜
우리 엄마가 나를 쇼리라고 시켰는데. 외국 이름은 맥스.
그래도 잔디밥이 있지 박 사장님 무시하지 마세요.
어, 이 얘기가 있다.
어, 잔디밥, 구역.
잔디밥. 어, 예, 잔디밥 구역.
그러니까 짬밥 이런
예.
네, 짬, 어, 그쵸, 그쵸, 그쵸.
거죠. 짬밥.
골프를 치다 보면 잘 치는 것도 중요한데 막 갑자기 트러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걸 어떻게 또 한 홀 한 홀 한 홀 지나가느냐 그게 또 스코어랑 큰 연관이 있어가지고 아마 코스 나가면 이해하실 거예요.
자식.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얘기가 이건 말도 안
그러니까요.
아, 근데 제가 실제로도 아버지랑 계속 통화하면서 뭐 댓글은 어떠냐. 그래서 아니 뭐 절대 못 이길 거라고 남기신다. 그랬더니 자기도 못 이길 거 안 돼요.
응?
뭐야?
근데 네.
진짜로?
아니, 저도 사실 되게 자신 있게 시작했거든요.
예.
근데 어제 댓글을 보니까 갑자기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어.
절대? 그런가?
첫 협찬.
아, 근데 그 하나 여쭤보고 싶은
어.
네.
게 이런 의상, 전문 의상 같은 거 입으면 실력이 좀 느나요?
오,
아이템 장착하듯이 뭐 갑자기 실력이
예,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뭔가,
늘어나고 뭐 그런 거.
막 힘 플러스 십, 민첩 플러스 삼십 이런 거.
예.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일반 옷 같아요, 그냥.
골프웨어가 예전에는 이게 카라에 이렇게 딱 면바지에 이런 식이었다면.
이, 골프 칠 때 이렇게 쓰고 쳐요?
헉, 너무 잘 어울려요. 요즘 진짜 골프 옷들이 요즘 진짜 골프 옷들이 일상복에서도 입을 수 있게 나오고 젊은 층들.
예. 예. 어, 뭐야? 아, 나 지금 이거, 이거 쓴 줄 알았어. 뭐지? <laughs> 어, 바보였어, 지금.
<laughs> 너무 바보 아니에요, 그거?
자, 지난번까지 저희가 아이언 배웠잖아요. 아이언 배웠는데 복습하고 드라이버 넘어갈까요?
예, 맞습니다. 어. 어. 어.
어, 우리의 실력을 또 우리가 얼마나 연습을 그동안 잘 해왔고 복습을 잘했는지
예.
그럼요.
보여드릴 때가 왔어요.
어, 그니까요.
자, 먼저 누가 먼저 해보시겠어요?
일단은 제 인생 일단 소울 웨폰인 일단은 제 인생 일단 소울 웨폰인 칠 번 아이언부터 일단 좀 찾고 네.
어, 그래?
나의 소울 웨폰 좀 찾을게요. 이 친구. 잠깐만.
아니에요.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고. 오, 아니 근데 지난번보다 확실히 진지해졌어요.
오케이.
오, 맞아요.
아, 이거 스쳐야 되는데?
땅을 쳐야 돼요. 어, 잘 치겠다는 의지가 보여요. 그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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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야, 친다고?
보여드릴 때가 왔어요. 보여드릴 때가 왔어요. 자.
오! 오!
오.
오! 야, 백은 나가네, 이제. 어, 그래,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아. 슬라이스가 나네. 그죠?
방향을 떠나서 임팩트가 나오네요.
오!
이게 딱딱 공을 맞추네요.
어, 그래요?
뒷땅 top ball이 안 나고. 그게 되게 중요해요.
딱 두 번만 더 쳐보고 형에게 바톤 터치하겠습니다.
네.
와! 와! 야, 많이 했나?
와, 잘 친다.
야.
아, 많이 했네.
그리야.
아, 뭐, 요 정도?
어.
네.
아, 괜히 걱정했네요.
자.
와.
아, 그러니까요.
형, 한번 보여주세요.
어, 제가 근데 기대 이상이에요.
형, 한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음.
아, 잠시만, 다시, 다시. 아, 잠시만, 다시, 다시. 아, 잠시. 아, 잠시만, 다시, 다시.
네.
아, 잠시.
괜찮아요. 자, 천천히 힘 빼세요.
잠시.
힘 빼세요. <laughs> 너무 지금.
아, 긴장했나 봐, 긴장했나 봐. 긴장했나 봐, 다시, 다시. 힘을 빼고. 제가 한 장 치는 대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공 끝까지 보고 자.
잠깐만요, 한 번만 다시.
안습. <laughs> 형, 박 대리님이랑 뜨는 건 어때요?
아, 나 진짜 속상하다, 진짜.
너무 연습을 두 분 다 잘해오셨는데 스윙을 어쨌든 조금 교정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글씨 같은 경우는 하체가 너무 안 돌아요. 몸이 안 돌고 그냥 팔로만 이렇게 들라고 하다 보니까 얘가 다 일어나는 거고, 치고 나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고 그냥 팔로만 이렇게 피니시 넘어가려고 하니까 자꾸 들리고 잡아당기는 거거든요.
아. 어, 어, 네네네.
그래서 그냥 연습할 때 이렇게 클럽을 딱 골반에 대고 이렇게 백스윙 했을 때는 그립 끝이 바닥으로, 반대로 팔로스루 때는 헤드가 밑을 보고 골반이 이렇게 제자리에서 회전될 수 있도록 돌려줘야 돼요. 효리 씨는 어, 이 왼발이 이렇게 빨리 열리거든요.
네.
그게 아니라 그냥 왼발에 딱 힘준다고 생각을 먼저 첫 번째로 해주시고 약간 힘만 조금 빠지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팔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빈 스윙을 할 때 자꾸 밑에 있는 바닥을 세게 세게 툭툭 치려고 해보세요.
어. 아, 네.
그냥 세게 툭 이렇게.
투.
음.
투.
자, 올라가서 툭. 그렇죠. 어, 그냥 그렇죠.
어, 너무 좋은데, 지금?
어, 그냥 어, 나 그냥 대충 설렁설렁 치는데?
어, 너무 좋은데, 지금?
약간 요렇게.
아니, 뭐, 대충 치는 거지, 뭐.
어, 그냥 어, 그냥 어, 차라리 그렇게 치는 게 나아.
골프가 뭐. 골프가 뭐. 어, 이게, 이게 낫다고요?
어, 차라리. 아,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은 우리가 잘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스윙을 교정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공 잘 날아가는 거는 소용이 없어요.
아. 네.
코스에서 잘 치는 게 중요하니까 공 똑같이 보고 그냥 올라가서 툭.
와.
헉!
와.
대박.
와! 백사십일. 어머, 저 최초 백사십일은 처음인 것 같은데, 지금?
심지어 똑, 똑바로 나갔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저 오늘 기록하는 날인데. 아, 감사합니다.
이야. 아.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나도 툭 내려놔야 되는데.
응? 괜찮아요. 원래 처음에 스윙 고치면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어색하니까 동작이.
고치고 나서 연습 많이 해야 돼.
음.
오, 잘했다. 몸 좀 돌렸어요, 백스윙 때.
뭐야, 백이네 거의. 어.
괜찮아요.
아니 아니 지금 비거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형님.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어, 자세가 중요해요.
지금 자세, 자세. 자,
어, 지금 좋았어요, 지금. 아, good shot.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똑바로 가야죠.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럼 이제 드라이버로 가볼까요? 드라이버는 바닥에 놓고 치는 게 아니라 티에 올려놓고 쳐서 우리가 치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네.
스윙을 다르게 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어드레스가 달라져요. 어드레스. 준비 자세가. 첫 번째로 공의 위치. 칠 번 아이언은 제가 가운데 둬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공이 가운데.
음. 근데 드라이버는 가운데 두면 안 돼요. 내 몸의 중심을 지나서 올라가는 타이밍에 임팩트가 딱 맞기 때문에 공 위치가 반드시 왼쪽. 음, 오른쪽에 두면 안 돼요.
네네네네. 네네.
올려쳐야 되니까 상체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야 돼요. <laughs> 어, 그쵸?
이거 좀 이상한데?
되게 어색하죠?
네.
보세요.
형 한번 먼저 보여주세요.
내가?
네. 그럼 왜 그렇게
계속 이러고.
이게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
목, 목, 목 디스크 걸린 사람인 줄 알았네.
어. 음.
거기서 똑같이 스윙. Good shot.
이야, 이야,
그렇죠. Good shot. 어우, 좋다. 어우, 좋다.
우와, 백.
와! 와! 또 기록 나왔어! 오늘 기록이 또 나왔어요! 이백을 넘었어!
아니, 이거 진짜 오른쪽으로 가는 것만 고치면 제가 봤을 때 이백이십 도 나가요.
오, 진짜로요?
왜냐면 오른쪽으로 가는 게 비거리 약간 손해가 있거든요.
아, 네.
음. 이, 이 위에 상표가 눈으로 보이게끔.
아, 이렇게. 네.
그렇죠.
상표.
응, 응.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체중 오른발에 두고
어, 이거, 오.
힘 빼고.
아, 잠시만요. 아.
<laughs>
잠시만.
와. 오른쪽 안 간다. 아,
오, 이백! 와, 백구십육! 와.
자극 좀 받으셨어요?
어, 너무 대단한데요? 근데 저는 이거 처음이라 지금 어, 떨리네.
자, 네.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맞았을 때 그래도 쭉 올라가야지 돼요? 아니면 이게 직선이 있고 몇 개가 있잖아요. 네.
지금 최고 높이가 이십사 점 팔 미터 저기 나오죠?
괜찮아요? 네.
근데 삼십 미터, 한 삼십오 미터까지는 나오는 게 좋아요.
나와야 돼. 아.
자, 공위치 왼쪽 좋아요.
리아 가자! 드라이버 가자!
오, 어드레스 좋다. 똑같이 음, 몸 돌리면서.
오!
오!
와!
아, 빈스윙, 빈스윙.
괜찮아, 괜찮아. 자.
이 힘이 들어가네?
어, 이제 치면 돼, 이제 치면.
대충 치면 되는 거죠?
어, 대충, 대충 치세요.
어, 이제 대충.
어휴. 어휴. 어씨. 어, 어떻게 맞춰야 되죠? 공이 안 맞은, 안 맞는데?
얘가 움직이나?
아씨. 아씨. 너무 어려운데?
아니야, 아니야. 급하지 않아. 우리.
다들 이런 시절이 있었죠?
아. 와!
오, 했어.
아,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어.
예! 이 소리야!
야, 오비, 오비.
어, 야, 그래도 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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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쉽다.
야, 그래도 야, 소리가, 와.
클럽이 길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일 어려워요.
아.
그래서 일단은 두 분에게 사기 충전과 동기부여를 위해서
예.
네.
지금 저 뒤에 보이는 디피되어 있는 제품들 있죠.
응.
네.
그래서 내기를 하나씩 하죠.
내기요? 근데 저게 뭐예요?
저기 뭐, 가, 뭐예요? 인, 인, 인형 주시는 거예요?
골프에 관련된 거예요, 저게?
이게 뭐 골프에.
아니, 이거 지금 얼마나 핫템들인데요. 이게 <laughs> 아니요, 이거를 보세요.
이거 들고 다니는 거예요? 골프 치러 갈 때요? 이걸 왜 골프랑 뭔 상관이 있어, 이게?
여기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응.
아, 옷!
옷, 옷, 어, 옷.
아! 아, 진짜로 이거?
그러니까 얘, 얘 채 옷이라는 거죠?
어, 근데 이것도 주시는 거예요? 헉, 골프 가방?
아, 가방이에요?
와, 저거 이쁘다.
바퀴 달렸어요, 바퀴. 보세요.
에?
그래서 이렇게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와!
어.
어, 여행 다닐 때 이거 갖고 다니는 거 되네요?
어, 이거 들고 다니면 돼요.
우와! 채가 없는데 이거를. 이거 있어, 채가 없어, 지금 채가 없는데, 지금 채도 없는데.
이거는 공, 공주머니. 어, 어떻게 연습할 시간 드릴까요?
어, 예, 연습할 시간과,
형 좀 치세요. 형 좀 치세요.
연습할 시간 오 분!
어, 연습할 시간.
오 분 드릴게요, 오 분.
오 분? 어, 오 분? 빈스윙 참. 지금, 지금 연습이에요, 그냥. 어, 이걸로 할게요! 가자! 이걸로 해자!
아, 도,
지금, 지금 연습이에요, 그냥.
아, 도전 얘기하고.
아! 와!
야, 이 예쁜 드로우를. 이게 진짜 좋은 구질이에요.
아! 아! 아, 잠깐만. 아, 바로 할까, 그냥?
바로 도전해도 될 것 같아요.
형 도전하세요. 지금도 다섯 번.
지금 느낌 좋은데? 잠깐만. 도전!
오케이.
도전!
아, 뭐야.
와.
아, 뭐야.
와.
한 번만에 성공.
어.
이백도 넘었어!
와.
아, 뒤로! 뒤로!
이백십오.
이백십사! 와! 오비도 안 났죠? 와! 아! 야! One shot! One kill! 아!
이거 선물, 선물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어, 이 흥분의 도가니. 어. 나는 형은 이걸로 간다.
어, 앞에 캐릭터 너무 귀여워.
예, 예, 예.
<laughs> 약간 닮은 것 같긴 그쵸?
예, 이게, 이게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약간 머리가.
예, 예.
어, 근데 다 캐릭터가 다 형 닮았어요. 저 오리도 그렇고.
아, 그러니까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봐.
어떡해, 어떡해. 하실 수 있겠어요?
어, 저 한번 연습 한 번만 하고.
어? 네, 연습 좀 해보세요.
너무 좋아요, 형.
뒤로, 뒤로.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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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른쪽 안 갔어요.
아, 너무 어렵다, 드라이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다.
그럼 이렇게 할까요? 그리 씨는 음, 오비 상관없이 비거리가
아니, 저는 저 오비 나면 안 가져가겠습니다.
오,
저는, 저는 자존심 때문에 안 가져가겠습니다.
오.
아, 도전할게요.
자, 칠 번 아이언이에요. 차라리 그냥 편하게 아, 내가 맨날 치는 클럽.
지금 아이언이라 생각했어요.
어, 칠 번 아이언이야 하고 치면은 훨씬 잘 맞을 거예요.
어, 그때 소울 웨폰. 내 소울 웨폰이야 생각하고.
칠 번이에요, 칠 번. 스윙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멘탈.
어, 이미지 트레이닝.
오, 칠 번.
오케이!
그렇지!
와! 오케이!
그렇지!
와! 야, 도전이, 아, 잠깐만. 어, 도전, 도전. 어. 와!
우와!
백팔십!
아, 아쉽다, 아쉽다.
어! 야!
아, 오비 나가지고. 아, 아깝네.
오!
오비까지는 아니에요. 러프? 응. 오.
구질이 이쁘지 않아가지고.
아, 야, 백팔십인데.
제가 다음 시간대에 한 번 더 복습하는 시간 가질 거잖아요, 저희. 그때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맹연습하고 오겠습니다.
끝. 네.
드라이버가 참 어렵단 말이야.
오, 됐다, 됐다.
우와, 우와, 중앙으로.
오, 이번 거 최고. 와, 이백! 이백 가자!
야.